자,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부활. 일본에 있는 한 선교부 건물은 특별한 유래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백 년 전에 일본에 복음이 들어와서 굉장히 활발하게 전파가 되고 있을 때에 한 기독교의 단체와 무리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회의를 할 때 반대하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몰려와서 돌멩이를 몇 개씩 들고 와서 모인 사람들을 향해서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네, 기독교인들이 돌을 맞아가면서 있다 결국은 다 흩어지게 되고 그것에 돌멩이가 산더미처럼 쌓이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지나서 기독교 박해하던 시대가 지나가고 나서 기독교 어느 총회 본부에서 이 돌멩이를 가지고 거기에다가 선교부를 세우는 건물을 건축을 하게 돼요. 그래서 박해자가 던진 돌이 변하여 선교부 건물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반대자와 박해자들의 그 어떤 것도 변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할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믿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늘나라와 생명을 전파할 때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고 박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끝내는 예수를 십자가상에 못 박아 죽이고 무덤에까지 장사를 지냈습니다. 나 예수께서는 당당하게 살아나셔서 사람들이 죽인 예수가 부활의 승리의 주님으로 나타나고 사람이 죽인 예수가 만왕의 왕 되신 주님으로 다시 살아나서 영광을 받으시는 이 엄청난 역사를 나타내시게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주님의 부활을 통해서 그 의미를 다시 한번 가슴에 담도록 합니다. 자, 첫째, 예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주님은 모진 고난과 고초와 아픔을 당하셨습니다. 자, 오늘 삼 절과 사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되신 바 되었다. 이 말씀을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주님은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는데 당신이 무덤에서 부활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인간이 겪을 최고의 수치와 수모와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자, 주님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희롱을 합니다. 옷을 벗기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또 예, 갈대로 머리채를 때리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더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리고 침 뱉어가면서 온갖 모욕과 수모와 고통을 안겨다 주었습니다. 대제사장에게 끌려가서 또 고난을 받으시고 총독한테 가서 사형수로 확정을 지으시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 예수를 못 박아 죽이시오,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그래서 죄인은 풀려나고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십자가상에 못 박히시되 채찍에 맞아서 온몸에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서늘이 낭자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산상을 올라서 제일 꼭대기에 예수께서 못 박히시고 십자가에 매달리셔서 그때가 오전 아홉 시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 낮 열두 시에 하늘과 땅이 어두워지고 예, 진동하고 그리고 오후 세 시에 주님은 운명을 하시게 됩니다. 주변에 무덤들이 터지고 바위가 터지고 죽은 자가 일어나서 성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인이 죽어서 가는 무덤에까지 들어가서 장사 지낸 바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시기 전에 모든 고난과 고초를 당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아들이 고난을 안 당하셔도 되고 그분은 십자가를 뿌리치고 예, 얼마든지 벗어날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그 모든 것을 당하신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인생이 가진 원죄와 자본죄 때문에 인생은 땅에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병들어하고 죽고 죽고 난 다음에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죗값으로 받지 않습니까?
이런 우리의 지옥 갈 모든 죄와 허물을 몽땅 짊어지고 죽으시되, 더 구체적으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몸이 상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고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래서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죄악 때문이고 우리 대신 징계를 받아서 평화를 주시기 위함이고 우리를 낫게 하시려고 주께서 그 모진 채찍에 맞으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피를 흘리시고 수모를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부활을 생각하기 전에 그분은 이 모진 고난과 고통의 어마어마한 시간을 통과하면서 우리가 짊어져야 될 인생의 모든 죄짐을 다 짊어지시고 우리가 죽어 영원히 형벌받을 지옥의 고통들을 다 짊어지시고 대신 먼저 죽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을 찬양하기 전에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그 희생과 죽으심을 우리가 감사와 감격으로 가슴에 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둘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육체적인 부활이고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자, 오늘 삼 절 이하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시고 그 다음에 게바 베드로에게 보이시고 열두 제자에게 보이시고 마지막 감람산에서 승천하시기 전에 오백여 형제에게 부활하신 주의 몸을 그대로 보이시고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지요? 예, 분명히 죽어서 그 무덤을 인봉하고 군사를 부려서 백부장이 책임을 지고 다 지켰습니다. 예, 수십 명의 군사가 지켰어요. 그런데 주의 무덤은 빈 무덤이고 죽었던 예수께서 살아나셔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를 만나주시고 그들이 말씀을 풀어줄 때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베드로와 제자들 갈릴리 호수에 있을 때 같이 가서 조반을 같이 드시면서 만나주십니다. 도마와 제자들이 두려워서 잡힐까봐 문을 잠그고 꼭꼭 숨어 있을 때 부활의 주님은 나타나사 시공을 초월해서 방 안에 들어가셔서 의심하는 도마에게 자, 손을 보아라. 십자가에 못 박힌 자국을, 내 옆구리 보아라. 창에 찔린 이 흔적을 보아라. 그러면서 도마에게 너 와서 한번 손으로 내 옆구리 한번 넣어봐라, 만져봐라. 도마가 그때서야 주여 믿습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예, 보고 믿는 자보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우리 이천 년 전에 그 사건을 우리는 눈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리에 기록된 말씀과 성령으로 말미암아 의심 없이 믿습니다. 이 모든 사건은 예수께서 분명하게 육체가 죽었다가 중요한 것은 분명하게 육체대로 다시 살아난 부활의 주님이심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육체의 부활이야, 여러분. 여러분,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이 육체적인 부활에 대해서 믿을 믿음이 없어요. 어떻게 죽은 자가 살아나겠느냐? 무덤 속에 갇혀서 붕대로 칭칭 감은 죽은 자가. 예. 그럼 어떻게 죽은 지 며칠 지난 나사로가 어떻게 살아난 것을 믿겠어요? 엘리야와 엘리사가 예, 그 수넴 여인과 사렙다 여인의 아들을 살린 사건을 어떻게 믿겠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을 어떻게 믿으며 하나님이 말씀으로 엿새 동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이 창조의 사건을 어떻게 믿겠어요? 안 믿습니다. 그게 자유주의 신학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죽으심이 분명한 육체의 죽으심과 육체의 부활임에도 불구하고 죽은 것은 인정하나 살아나는 것은 육체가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이 정신이 살아나야 된다. 육체의 죽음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고 부인하고 있는 것이 잘못된 신학의 학자들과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무덤에서 사흘 만에 육체가 살아난 분명한 육체의 부활을 믿습니다. 네.
그 육체로 부활하신 주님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때가 되매 보좌를 떠나서 공중의 재림주로 나타나시게 될 것을 성경대로 믿습니다. 그 예수께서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도 우리가 믿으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예수에게 믿음으로 붙어있는 모든 주의 백성들은 예수께서 공중에 다시 오시는 재림의 그날, 우리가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산자가 따라서 일어나서 <clears throat> 예, 영광의 부활로, 생명의 부활로 나타나서 주님을 만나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에 어떤 신앙을 가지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신 창조에 대한 분명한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셔야 됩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다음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육체로 살아나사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지옥 가서 받을 고통과 죄값까지 몽땅 짊어지셨음을 믿고 감사하셔야 됩니다. 그 예수께서 공중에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는 주님을 만나서 부활의 영광으로 일어나되 지옥을 향한 부활이 아니라 생명의 부활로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옳습니다. 네. 누가 어떤 말을 해도 예수는 육체로 부활하셨고 이 땅에 며칠 동안 계셨습니까, 여러분? 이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만날 사람 다 만나주시고 보여줄 사람 다 보여주시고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신 분이 주님이 옳습니다. 우리는 잘못된 신앙을 피격하고 오직 예수께서 육체로 살아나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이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심을, 예수만이 인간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음을 믿는 신앙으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예수의 부활은 우리에게 한없는 능력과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면, 자, 박해자 바울이 주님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옛날 바울이 변화되기 전에 이름이 사울이었거든요. 사울은 예, 교만한 자, 큰 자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름이에요. 로마 시민권을 가질 만큼 부자고 권력의 집안입니다. 예. 대제사장이 그에게 정권을 주어서 대제사장이 도장을 꽝 찍어서 임명장이죠. 너는 가서 모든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끌고 와서 죽여도 좋고 감옥에 가둬도 좋고 너에게 모든 것을 위임한다. 도장을 꽝 찍었습니다. 행동대장입니다. 아무도 사울의 권력과 힘 앞에 반기를 들 자가 없습니다. 잡으면 잡혀야 되고 죽이면 죽음을 당해야 돼요. 이런 사울이 변해서 바울이 된 것은 그가 다메섹 도상, 지금의 시리아 지방 전쟁 나고 있는 그쪽으로 다메섹 쪽으로 가다가 갑자기 하늘로부터 낮 열두 시인데 해가 비추고 있는데 더 밝은 빛이 환하게 비추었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렸습니다. 자기를 불러요. 사울아, 사울아. 아니, 당신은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니라. 빛과 음성을 듣고 땅에 팍 꼬꾸라지고 사울은 눈이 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에 끌려서 예, 어, 남의 집에 들어가서 회개하고 금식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그가 사기꾼 가짜인 줄 알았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시거든. 부활하셔서 자기를 만나주시고 그 강력한 빛과 음성으로 그럼 주님을 만났습니다. 울면서 회개하고 있을 때 예수께서 자기 제자 아나니아를 불러서 아나니아야, 예, 사울이 있는 곳으로 가라. 가서 그에게 안수하라. 안수했더니 눈에서 피늘 같은 것이 벗겨지면서 사울은 눈을 뜨고 예, 회당에 가서 적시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한 줄로 믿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예수 그럼 죽일 놈이라고, 예수 믿는 예수쟁이들 다 죽일 사람이라고 그렇게 했던 그가 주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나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해서 마지막 로마에서 순교의 제물이 되어서 목이 칼에 잘려서 세 번이나 튀어서 거기에서 물이 퐁퐁 솟고 기념교회가 세워지는 그 순간까지 바울은 주를 위해서 목숨을 걸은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여러분, 부활의 능력은 이렇게 <clears throat> 사울 같은 아주 강력한 반대자, 완악한 사람, 성도를 죽이고 교회를 부수었던 그러한 박해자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한번 봤습니다. 예. 역대 몇 대 대통령을 거치면서 정치권에 있었던 사람인데 좌우지간 자식들이 가서 예수 이야기만 하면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자식도 퇴장입니다. 딸도 집에 왔다가 가! 가야 되고, 그리고 사위들도 왔다가 가 그러면 예수 말하면 쫓겨나야 돼요. 칠십이 넘으신 노인네가 예수만 그러면 눈에 불을 켜고 난리를 쳤습니다. 한 몇 년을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그분이 예, 구로동 고대병원에 마지막 죽기 전에 입원했어요. 얼마나 고통이 심하던지요. 막, 막 링게를 갖다가 꽂고, <clears throat> 예, 뭐 입에 호스를 꽂고 얼마나 아팠으면 침대에서 무릎을 꿇고 얼굴을 땅에 대고 막 그냥 바닥바닥 뛰어요. 막 엎어져서 막. 예. 감히 그 사람 앞에 가서 예수를 전할 생각이 나겠어요? 네, 저는 죽을 사람 앞에 가면 워낙 담대하게 복음을 전해. 가서 <clears throat> 예, 누구누구 할아버지, 인생은 하나님이 흙으로 만드시고 영혼을 불어넣어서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부를 때가 되어서 영혼을 불러가시면 영혼은 하나님께로 가서 예수 믿고 죄사함 받은 사람은 천국으로 갈 것이고, 예수 믿고 죄사함 받지 않는 사람은 죄값으로 지옥 형벌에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할아버지, 예수 믿으시겠어요? 그냥 돌아가시고 지옥불에 들어가시겠어요? 막 아파서 막 뒹굴어요. 그래서 예수 믿으시고 천국 가시면 따라 하십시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를 모르고 핍박하고 살았습니다. 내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오늘 내가 죄를 회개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세요. 천국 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쫙 따라했습니다. 바로 안수기도가 세례 베풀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분이 금방 안 돌아가셔 보름 동안 병상에 있으면서요, 세상에 예수 믿고 회개를 해버렸는데, 아, 이분 눈에요 주님도 보이고 천사도 보고 나중에는 천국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자식들한테 예수 잘 믿으라고. 웬일입니까 여러분? 아니, 예수 잘 믿어야 된다고, 하늘나라 천국이 있다고, 지옥이 있다고 보름 동안 열심히 자기 보고 예수 믿으라고 했던 가족들 향해서 다시 더 큰 예수쟁이가 되어서 예수 믿으라고, 예수 믿으라고, 잘 믿으라고, 잘 믿으라고 회개하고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저는 그분을 싣고 시신을 싣고 저 지방에 가서 저 시골 산 밑에 예, 들판 가운데 화장터에 가서 화장할 때 그 연기가 자그마치 한 두 시간 가까이 하늘을 덮을 정도로 예, 시커먼 연기가 올라가면서 그분의 육체가 예, 사라지는 모습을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 불에 타서 사라지는 육체의 연기만 쳐다보면 얼마나 한심하겠어요. 그냥 살다가 저렇게 태워져서 가는구만. 무슨 소망이 있겠어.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고 회개하는 사람, 죄 사함을 받고 육체는 비록 태워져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예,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부활의 아침에 육체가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 주님을 만나는 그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불에 타서 사라지는 육체를 보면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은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소망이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